매미가 밖에 걸려 있어. 우와. 바퀴벌레가 아니고 매미입니다. 매미. 매미. 7년 동안 땅속에 사 있다가 태어나서 보름 만에 매미로 돼갖고 죽는 매미의 일생. 닭도리탕 중에 다리만 있는 거, 다리만 5개 있는 거, 닭도리탕 맛있겠다. 다리만 있는 닭도리탕. 이면수가 프라이팬에 구워지고 있어요. 오늘은 계란찜을 했어요. 계란찜. 계란 후라이에다가 강황밥에다가 맛있겠다. 계란찜. 어이, 고추 넣으니까 매콤하니 맛있다. 여기는 이제 고추 마늘, 여기는 갓김치, 고추장, 닭다리 하나 남았어. 이면수가 익어가고 있어요. 이면수를 뒤집었어요. 후추 넣고 생강 넣고 강황 넣고. 맛있겠다. 이면수.